안녕하세요, SwingCrew입니다. 여러분, 타이거 우즈 복귀전 보셨나요? 타이거 우즈는 교통사고로 뼈가 산산조각 났고 나이도 40대 후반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회에서 드라이버는 300야드를 펑펑 날리고 아이언은 홀에 바짝 붙더라고요. 대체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타이거 우즈라서 가능할까요? 사실 그건 맞아요. 하지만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도 이런 스윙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바로 백스윙이에요. 여기 타이거 우즈가 찰리 우드의 스윙을 코치하는 영상에서도 타이거는 찰리의 백스윙부터 확인했습니다. 물론 칭찬을 듬뿍 하면서 말이죠. 멋진 아빠의 모습이에요. 골프는 가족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몇 안 되는 스포츠인것같아요. 그래서 더 매력있죠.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갈게요. 다들 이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어제는 아이언이 기가 막히게 잘 맞던데 갑자기 오늘은 아이언이 뒷땅나고 이상하게 날아가는 경험 말이죠. 그렇다고 다운스윙을 점검하면 다시 정타가 맞던가요? 아니요. 운 좋은 어느 날이 되어서야 다시 정타가 잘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정타를 치는 일관성 있는 스윙을 만들 수 있을까요? 백스윙에서 팔 포지션을 제대로 가져가면 됩니다. 오른팔, 왼팔 모두 말이에요. 이번 영상에서 백스윙 팔 포지션을 알려드릴게요. 아주 간단하고도 확실한 팁들만 준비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백스윙만 고쳤는데 다운스윙까지 좋아지는 기적 같은 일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공을 던질 때 오른팔 팔꿈치가 어디에 있나요? 네, 몸 앞에 위치합니다. 그리고 손목보다 팔꿈치가 앞에 위치하고 있죠. 골프에서 헤드를 던질 때도 같은 위치에 있어야 해요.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의 팔꿈치는 어떻게 되죠? 맞아요. 다운스윙 시작과 동시에 펴버리죠. 그러면 스윙 전체적으로 문제가 발생합니다. 클럽이 앞으로 나가려면 몸을 들어야 하고 몸을 틀어야 하니 회전도 안 되고, 그러면 팔이 움직일 공간이 없어서 왼팔이 굽혀지며 치킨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저런 오른팔 포지션을 만들 수 있을까요? 먼저 그립부터 제대로 잡아야 합니다. 그립을 잡을 때 손 포지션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손 포지션뿐 아니라 팔 포지션과 손을 같이 점검해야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오른손 그립을 잡을 때 어떻게 잡을까요? 오른쪽 어깨와 팔꿈치가 클럽 안쪽으로 들어가도록 그립을 잡아요. 이렇게 잡으면 어떻게 되죠? 이 상태에서 팔꿈치를 굽혀보겠어요. 자세가 너무 이상해지죠? 이렇게 잡고 백스윙을 하면 플라잉 엘보가 됩니다. 잘못된 자세죠. 그럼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네, 팔꿈치와 어깨가 바깥쪽으로 회전해야 하죠. 그리고 손목을 돌려서 그립을 잡아야 합니다. 이렇게 잡아야 백스윙 했을 때 손바닥 위에 쟁반이 얹어진 자세로 백스윙을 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어드레스 포지션을 알았으니 이제 백스윙을 알려드려야겠죠. 백스윙 때 오른팔을 어떻게 움직여야 할까요? 네, 아령을 들고 이두 운동을 하는 것처럼 움직이면 됩니다. 자, 오른팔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돌려서 몸에 딱 붙이면 이두 운동 자세죠. 여기서 덤벨을 잡고 안쪽으로 들어 올려보세요. 이건 손바닥이 바깥쪽을 보게 한 상태에서 시작한 자세고, 이제 그립을 잡듯이 손바닥이 옆을 본 상태에서 손목과 팔꿈치를 돌리며 위로 올리면 됩니다. 여기서 몸 회전만 추가하면 오른팔 백스윙 포지션이에요. 이렇게 백스윙을 하면 안정적인 백스윙을 만든 거예요. 그럼 다운스윙도 안정적이게 가져갈 수 있겠죠.
다운스윙을 하는 약간의 팁을 알려드릴게요. 물장구 쳐보셨죠? 오른손 바닥으로 물을 밀면서 장풍하는 느낌으로 던지면 됩니다. 이렇게 팔꿈치가 접히면 물을 밀어낸 사람은 없죠. 네, 이렇게 오른팔 포지션을 알았습니다. 이제 왼팔 포지션을 알려드릴게요. 왼팔을 흔히 lead arm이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스윙을 리드하는 팔이기 때문이에요. 그럼 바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백스윙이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스윙 평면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백스윙을 너무 플랫하게 하면 over the top과 같은 덮어치는 다운스윙을 하게 돼요. 이게 가장 흔하게 out-in 스윙, 즉 덮어치는 스윙을 만드는 패턴이죠. 백스윙을 플랫하게 가져가는 문제는 takeaway에서 클럽을 너무 뒤로 빼면서 하면 이렇게 될 수 있고요. 아니면 takeaway까지는 괜찮게 했는데 그 위로 올라가면서 클럽이 눕혀져서 그럴 수 있죠. 그럼 어떻게 백스윙의 스윙 평면을 컨트롤할 수 있을까요? 핵심은 왼팔입니다. 왼팔 팔꿈치가 샤프트를 컨트롤하죠. 왼팔을 쭉 펴서 엄지를 위로 올려볼까요? 그 상태에서 엄지를 좌우로 90도까지 회전하면 팔의 어느 부위가 회전되나요? 네, 팔꿈치에서 손목까지가 회전됩니다. 즉, 전완 부위가 회전하죠. 팔꿈치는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말이에요. 이제 팔꿈치에서 어깨 회전을 확인해 볼까요? 아까 왼손 엄지를 위로 올린 채 회전을 했었죠. 여기서 엄지손가락을 시계 방향으로 90도보다 더 꺾으면 어떻게 될까요? 네, 여기서부터 어깨가 회전되기 시작해요. 그러면 팔꿈치가 회전하죠. 90도 전까지는 팔꿈치가 움직이지 않아도 전완만 움직였지만 말이에요. 왼손으로 그립을 잡고 백스윙을 하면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 왼손 엄지손가락이 옆을 보고 있으면 제대로 takeaway를 한 거고, 만약 엄지가 뒤쪽을 보고 있으면 플랫하게 백스윙이 된 거죠. 반대로 엄지손가락이 앞쪽을 가리키면 takeaway를 너무 바깥쪽으로 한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여기서 takeaway를 뒤로 한 경우를 봐봅시다. 팔꿈치가 어떻게 돼 있나요? 네, 맞아요. 몸쪽을 향해 있지 않고 바깥쪽, 즉 타겟을 보고 있어요. 아까 팔꿈치가 옆을 볼 때 엄지손가락이 어떻게 된다고 했죠? 네, 엄지손가락이 아래를 보죠. 이렇게 엄지손가락이 아래로 보면 엄지손가락이 더 안쪽으로 온 거고, 그러면 takeaway를 너무 플랫하게 가져간 거예요. 팔꿈치 포지션을 어떻게 해야지 takeaway를 제대로 가져갈 수 있을까요? 네, 먼저 어드레스 때 팔꿈치가 몸쪽을 봐야 합니다. 그래야 takeaway를 할 때 엄지가 뒤로 빠지며 샤프트가 플랫하게 백스윙하지 않아요. 그리고 백스윙 때는 왼팔이 수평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는 팔꿈치가 아래를 보고 있어야 하죠. 이게 정말 핵심이에요. 데이비드 리드베터는 이 백스윙 팁을 전완에 빨간 점을 찍어서 해결해줬어요. 역시 명코치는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해버리네요. 백스윙을 했을 때 이 빨간 점이 45도 위치에 있어야 한다고 말이에요. 이렇게 어드레스 때는 왼팔 팔꿈치가 몸을 보게 하고 백스윙 중간에는 팔꿈치가 아래를 보도록 스윙해보세요. 그러면 백스윙을 고쳤는데 다운스윙까지 좋아지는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네, 이렇게 아름다운 스윙을 만드는 첫 번째 키, 백스윙을 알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른팔과 왼팔 포지션을 알려드렸죠. 원리야 영상에서 전부 설명해드렸어요. 간단하게 한 줄 요약을 하면 어드레스 때 팔꿈치가 몸쪽을 보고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배워서 겨울 시즌 스윙을 연습하면 내년 봄 여러분의 스코어는 금방 줄어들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비법이 뭐냐고 물어보겠죠. 그럴 땐 뭐라고 대답해야 할까요? 스윙크루죠. 장난이고 열심히 연습한 구독자님들 노력 때문이에요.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SwingCrew 구독자가 싱글 플레이어가 되는 그날까지 저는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윙크루였습니다.